안녕하세요. 마이크로칩 인덕티브 센서 솔루션 중에 LX3302A 및 모터 컨트롤러 위치 센서 데모에 대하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칩은 2019년 현재 약 8천만 개 이상의 센서 인터페이스 IC를 자동차용으로 판매하였으며, 최근 홀 센서를 대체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칩 인덕티브 센서 인터페이스 IC는 사용 온도 조건 및 calibration EEPROM 사이즈에 따라서 LX3301A와 LX3302A로 나뉘며 아날로그, PWM 및 SENT, PSI5 등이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또한 automotive market에 적용하기 위하여 ACQ100 인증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상기와 같은 general part 솔루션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full custom ASIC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LX3302A의 key feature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LX3302A는 12KB의 프로그램 메모리 및 32비트 processing engine을 내장하였으며, 두 개의 센서 입력을 내장된 demodulator로 처리, 동작 주파수는 1에서 5MHz, user programmable 32x16bit Non-Volatile Configuration Full Custom, 마이크로칩만의 선형성 알고리즘을 내장하고 있으며 8개의 calibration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LX3302A의 내부 high level block diagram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OSC1과 2를 통해서 inductor와 공진 capacitor를 통해서 만들어진 에너지는 발진 코일을 통하여 magnetic field를 형성하게 되고, 상기 field와 교차되어지는 거리 내의 금속 타겟과 반응하여 sensing amplitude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피드백 루프 RM1과 2를 통하는 신호는 EMI 필터를 거쳐 low noise amplifier, 그리고 발진 주파수와 demodulation 되어 디지털 블럭으로 처리되며, 내부 calibration의 lookup table과 비교된 포지션 정보를 아날로그 또는 디지털 출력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인덕티브 센서의 적용 분야로는 현재 자동차에서 사용되고 있는 홀 센서를 기능적으로 거의 모두 대체할 수 있으며, 보다 정밀하고 온도 안정성이 우수한 센서 모듈을 구현할 수 있는 솔루션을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현재 gear shift assay, throttle valve, 페달 센서, steering wheel, RPM detector, resolver 등 대체용으로 많이 검토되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모터 컨트롤 인덕티브 센서 데모의 블록 다이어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모터가 회전함에 따라 LX3302의 analog front end block은 하나의 사인 시그널과 하나의 코사인 시그널을 만들게 되며, 이를 통하여 호스트 MCU의 정확하고 재현성이 우수한 위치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발진 주파수 이외의 캐리어 주파수는 노이즈로 인식하여 제거하는 알고리즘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데모보드의 구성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센서 코일 assembly, 그리고 센서 위에 일정 air gap을 두고 회전하는 metal target, 가장 우측의 사진은 완전한 조립 상태의 센서 assembly입니다. 데모 박스에는 사진의 가장 좌측 상단에 보이는 220V 전원 및 PC에 연결하여 GUI를 사용하기 위한 USB 케이블이 있습니다. 다음은 데모 박스 구동을 위한 순서를 차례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데모보드 구동을 위하여 준비해야 하는 소프트웨어는 마이크로세미 MC92 1.0과 FTDI VCP 드라이버 2.12 18.0입니다. 하드웨어 connection은 power supply 케이블을 CN5에 그리고 USB 미니 케이블을 CN6에 연결하고 모터 3phase 커넥터는 J1에 그리고 센서 커넥터는 CN1에 연결합니다. USB 미니 케이블의 반대쪽은 호스트 PC에 연결합니다. 데모 키트의 스위치 1을 밀어서 turn on시키고 이때 보드의 green LED 점등을 확인합니다. GUI 프로그램을 오픈하고 COM port 세팅을 합니다. 세팅이 완료되면 보드는 재시작마다 반드시 auto calibration을 수행해야 하며, 이때 사용자는 GUI를 통해서 모터의 RPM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GUI에는 모터의 회전 RPM과 사용 전류를 디스플레이해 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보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